전라도의 깊은 산골, 한적한 객주거리. 비 오는 밤, 한 여인이 등짐을 지고 객주집으로 발걸음을 옮긴다. 서울로 가던 중 길을 잃고 들어선 그 객주는 묘하게 적막했다. 창호지는 물기로 눅눅했고 등잔불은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객주 주인은 젊은 사내였다. 이름은 남윤, 웃는 낯이지만 어딘가 허전하고 음산했다. 여인은 잠시 쉬다 가겠다 말했고 남윤은 따뜻한 차를 내어주었다. 그러나 그 찻잔 아래엔 작은 붉은 손자국이 찍혀 있었다. 한밤중 여인은 물을 마시려 일어나 방 밖으로 나왔다. 그 순간 부엌 안쪽에서 낮게 을졸이는 소리가 들렸다.
어머니.
아직도 그 여자를 잊지 못하시는 겁니까? 그리고 대답하듯 들린 쉰 목소리, 윤아, 그 여인은 날 닮았단다. 여인은 놀라 문틈을 들여다보았다. 남윤이 허공에 대고 절을 하고 있었다. 그 앞에는 먼지 쌓인 여인 옷이 걸려 있었다. 그건 오래전에 죽었다는 그의 어머니의 옷이었다. 여인이 도망치려는 순간 문 뒤에서 누군가가 칼을 들고 나타났다. 기이하게도 그 손은 여인의 손과 닮아 있었다. 순간 남윤이 소리쳤다. 어서 달아나시오. 그가 막아선 것은 그의 손에 씌워진 여인의 손목이었다. 놀랍게도 남윤의 팔엔 꿰맨 자국이 선명했다. 그는 어머니를 죽인 여인의 팔을 베어 자신의 팔에 꿰매 살아온 것이었다.
이제야.
어머니와 하나가 되었소. 그는 피를 흘리며 웃었다. 비가 그친 새벽, 관아의 사또와 포졸들이 들이닥쳤을 때 객주는 텅 비어 있었다. 다만 여자의 음성이 들렸다. 윤아, 이젠 나도 네 안에 있단다.